도봉 유치부 가정예배.
나 어릴 적 가족과 함께 하던 예배가 아직도 생각이 나. 나 그때의 추억을 잊지 못해 오늘도 함께 앉아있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즐겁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을, 이 예배를, 이 가정 사랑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가정예배.
가족과 함께 찬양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잠시 영상을 멈추고 가족 중 한 명이 기도해 주세요. 이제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쑥쑥쑥쑥 찬양을 부르며 말씀 들을 준비해요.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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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가까이 꼬물꼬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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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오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네.
뭐야?
세상이 악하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네.
뭐야?
방주를 만들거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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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셨네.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이 무지개 언약 주셨네. 와!
노아의 방주와 무지개.
이건 내 거야. 때려치 못해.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싸우기만 하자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세상이 너무 악하구나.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홍수로 이 세상을 무섭게 심판할 것이다.
네, 알겠어요, 하나님. 그런데 저는 배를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요.
내가 나의 계획과 방법을 모두 알려주겠다.
노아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뚝딱 뚝딱 방주를 만들자. 수근수근 모두가 놀려도 하나님 말씀 순종하자.
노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바다도 없는데 맨 땅에 배를 만들고 있어? 하나님께서 비가 많이 내려 홍수가 날 테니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네. 같이 만들지 않겠나? 참 바보 아니야? 이렇게 해가 쨍쨍한데 무슨 홍수야?
아우, 얘기 들었어요? 노아가 미쳤대요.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고 사람들이 비웃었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 이제 다 되었다.
자, 이제 노아 너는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가거라. 모든 생물들은 암수 한 쌍씩 방주에 타거라. 새와 동물, 땅에 기는 모든 것들도 다 모여라.
아유, 이렇게 뚱뚱한데 들어갈 수 있을까? 아, 코끼리 힘내.
아유,
드디어 방주문이 닫히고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40일 동안이나 밤낮으로 쉬지 않고 말이에요. 아휴, 정말 다 물에 잠기고 있어요. 아버지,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우리 괜찮을까요?
이제 높은 산도 안 보이고 친구들도 아무도 보이지 않아. 다 죽었나 봐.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안전하다. 우리 친구들을 위해 다 같이 기도하자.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노아와 가족들은 잠잠히 땅이 마르기를 기다렸어요.
어디 날아가 보렴. 오, 나뭇잎을 가져온 걸 보니 땅이 다 말랐구나.
자, 이제 방주에서 나오거라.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왔어요. 동물들도 다 함께요.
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시 아름다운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다시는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이 무지개는 영원한 언약의 증거이다.
악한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노아의 집을 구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주셨어요. 어린이 여러분, 우리도 노아처럼 구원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요.
오늘의 말씀 끝.
이제 주기도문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아멘.